지역을 넘어 전국에서 찾아주는 커피 종합회사가 됐지만 그 시작은 이천오 년도 작은 트럭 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요즘 빨리 가고 싶죠, 다들. 예, 근데 절대 지름길은 없어요. 기본기와 진정성, 본질에 예, 집중하면은 뭐든지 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혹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다행히 오늘 오신 분들이 커피를 좋아하니까 제 이야기도 흥미롭게 들어주실 거라 믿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웨이닝 커피라는 브랜드로 잘 알려진 주식회사 웨이닝 코리아 대표를 맡고 있는 윤기남입니다. 반갑습니다. 부산에 가면 저희 매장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가 부산 기업인 줄 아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희 회사는 이천구 년 진주에서 처음 시작하고 본사도 진주에 있는 진주 토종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친숙한 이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저희 회사 전체 사업 비중의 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웨이닝 코리아는 커피와 관련된 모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원두와 장비를 수입하며 바리스타를 양성하고 카페 브랜드 메뉴를 개발하고 심지어 카페를 짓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수많은 커피 브랜드가 있지만 커피뿐만 아니라 그 속에 들어가는 시럽, 디저트를 만드는 일, 외주 없이 운영되는 회사는 전국의 커피 회사 중 저희 회사가 유일합니다. 그만큼 저희는 커피에 진심인 회사입니다. 박수 안 주시나요? 네. 네. 어, 보고 계신 사진은 예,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오픈해서 부산에서 지금 운영 중인 국내 최대 규모의 창고형 커피 백화점입니다. 대기업 카페 브랜드나 뭐 개인 카페, 그리고 커피 마니아 분들이 주 고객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 거래처는 약 이천 군데 정도 카페를 관리하고 있으며, 그리고 매년 약 한 이백 군데의 카페를 오픈합니다. 지금 이렇게 지역을 넘어 전국에서 찾아주는 커피 종합회사가 됐지만 그 시작은 이천오 년도 작은 트럭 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어, 제가 삼십 대 초반 부산 대로변에 이렇게 큰 건물을 지으니까 사람들이 혹시 저한테 금수저 아니냐는 질문을 많이 하셨습니다. 어, 사실 제가 뭐 외동이라 부모님한테는 귀한 아들은 맞지만 가정 형편은 넉넉하지 못했습니다. 예, 어머니는 직물공장 다니셨고 아버님은 트럭 운전을 하셨습니다. 자연스럽게 집에 혼자 있는 시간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 혼자서 라면을 끓여 먹곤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금수저랑은 거리가 완전 좀 먼 삶을 살았죠. 그래서 그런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어른들이 물어보시잖아요. 커서 뭐 될래? 또래 친구들은 대통령, 선생님, 뭐 경찰관 훌륭하고 멋있는 꿈을 얘기할 때 저는 사장님이 되고 싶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공부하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 기술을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기술이 있어야 제가 어렸을 때부터 꿈인 장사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요리를 이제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요리를 해서 대학도 호텔 조리 전공을 했습니다. 대학 입학 후 이제 한 오월 달에, 어, 어느 날, 어, 갑자기 이제 어머니가 전화를 잘 안 하시거든요. 근데 전화가 갑자기 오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받으니까 아버님이 이제 지병이 있으셨는데 돌아가셨다는 이제 연락이더라고요. 어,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약간 진짜 세상이 무너진다는 느낌 아시죠? 예, 아버님이, 어, 진짜 어머니 속도 많이 썩이셨거든요. 예, 트럭 운전하시면서 집에 잘 안 계셨고. 근데 막 하도 나고 막 진짜 이게 복합적인 느낌이었는데, 어, 예, 굉장히 이게 세상이 무너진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릴 때 저희 집은 명절에 이렇게 친척집을 갈 때 항상 큰 트럭을 타고 다녔습니다. 트럭은 이렇게 두 명 두 명 앉을 수 없죠. 한 줄로 이렇게 김밥처럼 가족이 아버지 운전하고 제가 가운데 타고 어머니 앉고 이렇게 명절을 계속 보내러 다녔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어린 마음에 큰 트럭이 너무 싫었어요. 부끄럽고. 그 또래 친구들처럼 아, 승용차를 타고 진짜 친척집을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 빈자리가 그리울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홀로 남은 어머니를 모시고 가장으로 이제 살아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니 정말로 지금까지의 제가 살아온 삶이랑 완전 다른 새로운 삶이 이제 펼쳐졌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슬픈 일이었지만, 예, 어떻게 보면은 그 일 때문에 지금처럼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가 됐죠.
누구나 살다 보면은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저 역시나 대학을 이제 졸업을 앞두고 취업이라는 이제 안정된 직장에 유명한 호텔에 취업을 하는 경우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꿈꾸던 창업을 할 건지 이 두 가지의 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참을 고민하다가 어차피 서울에 가면은 십 년, 이십 년 기술을 배워서 내려와도 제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냥 꿈꾸던 창업을 하기로 네, 결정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요리 전공을 했지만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어렸을 때 커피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믹스커피 사발에 이렇게 타 먹고, 예, 미숫가루처럼. 그리고 그냥 커피숍에 앉아있는 자체도 너무 좋아했고, 예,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제 커피를 가지고 이제 창업을 하기로 하고, 그때는 자본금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도에 제가 좋아하는 커피로 푸드트럭 아시죠? 지금은 푸드트럭이 합법이죠. 예, 그 당시에는 불법이었습니다. 단속을 너무 많이 당했어요. 젊은 총각이 트럭을 타고 다른 커피숍 근처에 와서 장사를 하니까 이게 참을 수가 없는 거죠. 심지어 편의점에서도 민원을 많이 넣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아침에는 경상대학교 후문에 갔다가 점심에는 보건대학교를 갔다가 저녁에는 또 과학기술대 앞에 갔다가 이렇게 여러 군데를 매일 진주를 다녔죠. 근데 그때 이제 이렇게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상권 공부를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이게 제가 팔고 있는 아이템을 즐길 준비가 안 되거나 그게 문화적인 이제 코드가 맞지 않으면은 안 팔리더라고요. 예. 그런 걸 이제 보면서 이제 많이 깨달았었고, 오히려 그냥 길에서 장사하면서 장사를 빨리 배울 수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그 오랫동안 눈여겨본 이제 그 경상대학교 후문에 노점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노점을 이제 하나를 인수를 해서 거기서 이제 삼 년을 장사를 했습니다. 가을, 여름에는 과일 주스, 겨울에는 해물오뎅, 뭐 떡볶이, 과일, 정말로 안 팔아본 거 없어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는 전국에 있는 노점을 다 찾아다녔습니다. 유명하다는 노점에 가서 레시피를 안 가르쳐 주잖아요. 그럼 그 집에 오뎅을 먹으면서 국물을 다 마셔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장님이 간을 칠 때, 아, 이거였구나. 아, 나는 왜 이걸 몰랐지? 이렇게 하면서 전국을 다 다녔었어요. 예, 근데 노점에서 장사도 이제 엄청 잘 됐죠. 다행히. 그래서 이제 노점에서 장사를 했는데 주변의 시선은 좋지 않았어요. 아, 이 녀석 어렸을 때 공부도 안 하고 놀기만 하더니 결국에는 길에서 노점에서 장사한다는 그런 인식이 많이 있었고, 물론 이제 가족들도 이제 힘들게 했었고, 그래도 이제 그 노점에서 장사했던 제 삼 년의 인생이 모든 제가 지금까지 사업을 하면서 겪어왔던 모든 문제에 대한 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아마 그 삼 년 만에 다 배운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게 인생에 있어서 절대 지름길은 없습니다. 예, 요즘 빨리 가고 싶죠, 다들. 예, 근데 절대 지름길은 없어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좋은 아이템이 뭐냐? 아, 사장님 어떤 가게를 할까요? 어떤 장사를 할까요? 이런 아이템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 얘기 들을 때마다 굉장히 깝깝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아이템은, 유행은 돌고 도는 건데 남이 하니까 따라한다는 생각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예, 그런 분들은 창업하시면 진짜 위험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기본기와 진정성을 가지고 본질에 예, 집중하면은 뭐든지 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직원들하고 가끔 일하다 보면은 직원들이 항상 그러거든요. 아, 배고파 죽겠다. 아, 더워 죽겠네. 아, 뭐 추워 죽겠네. 그럼 제가 옆에 가서 얘기하거든요. 죽어라. 안 죽어요. 죽을 생각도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 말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아, 배고파 살겠네. 아, 힘들어 살겠네. 계속 살겠다 살겠다 해야 살 일이 생기는데, 아, 나는 인생 사는 게 되게 더럽다. 너무 싫다. 혹시 부정적인 사람 있어요? 없으시죠? 다들 머리로는 긍정적인 분들이에요. 예, 그리고 특히나 여기 이 시간까지 강의 들으러 오시는 모든 분들은 뭐 누구보다도 삶에 대해서 진지, 진지하고 <clears throat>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그 주위에서 이제 저한테 대박이 났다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저희 회사는 단 한 번도 대박이 난 적이 없습니다. 매년 조금씩 조금씩 계단식으로 성장을 해왔어요. 왜냐하면은 처음에 자본을 가지고 시작한 게 아니었고 아직까지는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순간이 많은데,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해 보면은 빨리 가는 지름길은 아무데도 없으니 제발 대박을 꿈꾸지 마세요. 예. 진짜 한방, 대박 이런 말은 굉장히 자극적이거든요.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거야. 하루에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고, 가장 하고 싶은 말은 예, 지금 당장 하고 싶은 일을 하십시오라는 말을 가장 하고 싶더라고요. 예, 그리고 웃으면은 복이 오죠. 예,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을 때 하세요. 예, 윤기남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질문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윤기남 대표님께 질문하고 싶으신 분 이쪽으로 한 번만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서천에서 온 그 더웨이닝 요거트와 <laughs> 로스팅웨어의 라떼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혹시 사업가가 되기까지 어떤 계기가 있었고 어떤 명확한 목표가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추천해 주실 만한 인생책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역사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게 역사책을 보면은 처세술이라 그러죠. 명분도 나오고. 그러니까 사람, 이게 사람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렇게 그런 해답을 역사책에서 많이 찾는 편이고요. 사업이 적으면은 장사고요. 장사가 커지면은 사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매장에서 시작을 했고, 매장이 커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식자재를 유통하게 되고, 그 유통을 하다 보니까 점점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제 가게가 아무리 작더라도 그냥 꾸준하게, 예, 꾸준하게 하시면은 정말로, 예, 원하시는 걸, 그 대신 좋아하는 거 하시면 좋겠어요. 예.